안녕하세요, 어몽거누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 스피드스택스입니다. 스피드스택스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333 종목입니다. 해보겠습니다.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컵이 이렇게 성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세 개가 있어서 333입니다. 난이도를 좀 높여서 363이라는 종목입니다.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363 종목은 3 하고 6개가 있는 6, 3 이렇게 해서 363이고, 마지막 stacking은 좀 길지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363 종목을 하고 오른손 컵을 왼손으로 해서 이렇게 쌓습니다. 그리고 또 나머지 6개는 아까처럼 합니다. 이렇게 다 쌓아 2개를 빼고 이렇게 놓습니다. 오른손에는 5개, 왼손에는 4개를 하고 왼손을 가운데에 먼저 넣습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 왼, 오른. 이렇게 이게 stacking이라는 종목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시범을
아니, 농담이고 하지 말고.
마지막으로 시범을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20초가 나왔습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어몽거누.